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추 박사 <laughs> 이윤수입니다.
고추 박사. <laughs> 네. 네.
네.
그 원장 요즘에 코로나 19라 그래가지고 바이러스라고 하는데 뭐 잘 지내셨나요?
네. 네, 그렇죠. 바이러스 그러면 이제는 뭐 국민 여러분들이 다 알 거예요. 바이러스가 뭔지. 옛날엔 바이러스가 뭔지 잘 몰랐죠, 그죠? 근데 우리가 보통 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뭐 대장균, 뭐 콜레라균, 내지는 뭐 파상풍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건 이제 그냥 우리가 보통 세균, 세균 그러지만 이제 박테리아라는 거고. 그리고 이번에 그 안산 어린이집에서 애들이 뭐 햄버거병 그래가지고 난리 났잖아요.
네네네. 네.
그 뭔지 모르지만 그거는 이제 대장균 0157인가 해가지고 그 대장균의 일종입니다. 근데 지금 얘기하신 코로나 이건 바이러스, 그 감기 뭐 지금까지 얘기됐던 뭐 에볼라 바이러스, 에이즈 바이러스, 예, 바이러스라고 붙죠. 그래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그래서 보통 이제 정식 명칭이 COVID 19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신문지상에서 이제 뭐 코로나 어쩌고저쩌고 그러지만은 그 병을 옮기는 균 이름은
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병 자체 이름은 이제 COVID 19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 문제가 되는 핫 이슈를 아시죠? 왜 지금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19 문제가 됐냐?
뭐 감염력이 빠르다, 뭐 치사율이 높다, 그다음에 딱히 치료법이 지금 없다.
네. 문제가 거기 있어요.
네.
네. 아직까지 전 세계적으로 바이러스를 잡는 치료약이 없는 거예요. 가끔 이제 그 바이러스를 잡는 균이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균에 따라서 어떤 것들은 조금 만들어 놓긴 했지만 완벽하진 못하고, 그 다음에 또 더 중요한 거는 백신. 여러분들 겨울철에 감기 걸릴 거, 감기 예방 차원에서 감기 예방 백신을 맞잖아요. 그죠?
원장 그러면 바이러스를 바이러스로 잡을 수 있죠.
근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백신 같은 게 미리 맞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그 백신이 만드는 건 뭐냐면, 이번 겨울에 유행할 감기균이 뭘까?
WHO에서 그거를 이제 찾아요. 그러면 이제 바이러스의 주기, 감기 균 주기를 봤을 때, 아, 이번에는 홍콩 쪽에 있는 균이 좀 의심스럽다. 아니면 이번에는 어디 지역에 있는 균이 의심스럽다. 내지는 이번에는 뭐가 의심스럽다. 그러면 그거를 예상을 하는 겁니다. 예상을 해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예상이 어긋났다. 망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요번 코로나 같은 게 벗어난 케이스예요.
벗어난 게 아니라 코로나는 예측을 못했던 거죠. 그리고 아직까지 여기에 대한 예방 백신이 만들어지지 못하고, 근데 이제 왜 그러냐, 너무 엉뚱맞아갖고 얘가 전혀 예측을 못했던 겁니다. 왜냐면 그 에볼라 바이러스 내지는 뭐 사스, 메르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다 들어봤던 거 바이러스 아니겠어요? 얘네들은 사실은 이미 어느 지역에서 이미 유행하고 있던 풍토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코로나, COVID 이 경우에 있어서는 전혀 생소한 겁니다. 인류가.
얘는 옮겨가서 거기서 뭐 이렇게 토착화됐다 그럴까? 됐다가 또 옮겨가고 뭐 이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인류가 처음 본 거죠.
예.
그러니까 처음 보다 보니까 예상이 안 되는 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허겁지겁 거기에 대응해서 뭐 백신을 만들고 약을 만들고 있습니다만 아직 좀 시간이 걸리는 거죠. 더군다나 이제 사실 이런 게 진정되려면 치료약보다는 백신이 만들어져야 돼요. 백신이 만들어지는 순간 이거를 조용히 시킬 수가 있는데, 치료약은 심하게 앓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한계고, 백신은 적어도 그걸 예방적 차원에서 맞아두면은 적어도 그 지역사회 한 반 정도만이라도 그 균에 대한 저항력이 생기면 더 이상 퍼지지 않는 걸로 저희들이 보고 있거든요.
근데 치료를 할 줄 알아야 <laughs> 예방약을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두 개가 조금 별개예요.
<laughs> 그래요?
예.
네.
치료라는 건 바이러스를 죽이는 약이고, 바이러스를 죽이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예방 백신약은 바이러스를 미리, 그 예방 백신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균 자체, 죽은 균을 우리 몸에 주입해갖고 우리 몸이 면역을 만들게 만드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산균을 약화시켜서 우리 몸에 주입을 해서 면역성을 키우는 그런 방법이 있고, 한 가지 더 있네요. 그 화학 물질 갖고 비슷한 거 갖고 대신 넣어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런 예방 백신이 만들어지고 이러면은 이제 되는 건데, 문제는 그럼 치료약은 왜 안 되냐? 치료약은 바이러스라는 건 변종을 잘 만들어내요. 쉽게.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에이즈가 나온 지가 벌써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완치를 못 시키는 거는 에이즈를 치료하는 항바이러스 제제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 바이러스가 어느 한 가지가 딱 듣는 게 아니고 두세 가지를 한꺼번에 폭탄식으로 줘야지만 에이즈가 균이 꼼짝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즈균이 몸에 들어왔는데 그거를 완전히 쫓아내는 약은 아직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로 성공 보는 게 없으니까 약이 없는 거고.
두세 가지 한꺼번에 써야 돼.
그래서 무슨 뭐 칵테일 요법 그런 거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제
섞어서.
바이러스가 세포 안에 들어가는 걸 막는 거, 들어가서 복제하는 걸 막는 거, 들어가 있다가 나오지 못하게 막는 거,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쉽게 하면 건물이 있으면, 집이 있으면 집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대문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뒷문도 있고 옆문도 있고, 그렇죠.
담도 넘어가고.
담을 넘어갈 수도 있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에이즈균이 우리가 개발했다는 건 대문을 막는 약이 개발된 거예요. 그러면 얘는 그래, 글로 못 나가? 그 뒷문으로 나가면 되지? 그런 거예요. 그럼 또 뒷문을 막는 약을 또 개발했어요. 그럼 또 앞뒤 다 막혔네? 그 옆문으로 나가지? 유리창 통해서 나가지? 그러면서 걔네들이 자꾸 복제해 나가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에볼라는 그런 약, 에볼라가 아니라 <laughs> 코로나는 그런 약조차도 아직 제대로 없는 거예요.
에볼라 말고. 네.
그래서 지금 다른 데 쓰고 있던 약들을 다 차입해다가 여기도 줘보고 저기도 줘보고 혹시나 얘가 들을까 쟤가 들을까 해가지고 지금 뒤범벅이 된 겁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바이러스 얘기를 했네요.
네, 그럼 이제 바이러스, 저 비뇨기과에서 걸리는 바이러스 질환들도 있잖아요.
예. 아, 그렇죠. 예.
네, 그 뭐 헤르페스?
예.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헤르페스. 예. 예. 비뇨기과의 그 헤르페스는 워낙 유명하죠. 우리가 이제 그 음부 포진, 예.
그 대상포진이랑은 다른 거죠.
전혀 균이 좀 조금 틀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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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같은 포진이라는 말이 왜 포진이냐면 물집이라는 뜻이에요.
수포.
그렇죠, 수포.
네,
그래서 포진이라는 말이 들어간 거고, 그 포진이 음부에 생겼다 해서 음부 포진, 헤르페스.
그 위치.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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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다음에 요 포진이 아주 요 균이 재밌는 균이에요. 요놈 균이 입술에도 생겨. 여러분들 보면 입술에 물집 생겼다 없었다는 거 볼 겁니다.
아, 그 약간 무슨 점막 같은 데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예, 점막 같은데. 그거는 또 입술에 생겼다 그래서 입술이 구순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구순에 생겼다 해서 구순 포진.
근데 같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똑같은 균인데, 예.
옮겨갔나?
근데 재미난 게 얘하고 얘하고 얘는 헤르페스 바이러스 1번, 얘는 헤르페스 바이러스 2번이에요.
네.
바이러스 균이 서로 간에 형제가 아니야.
네.
형제인데
같은 거에서 이렇게 나눠졌는 네.
네네, 똑같은 형제예요. 형제인데 참 재밌는 게 형제 간에 의리라고는 하나도 없어. 얘가 얘로 잘 안 가.
네.
얘도 얘로 잘 안 가. 그죠? 우리가 참 고마워해야 돼. 만약 경우 얘가 형제 간에 의리가 좋다. 똑같은 균인데 조금 조금 틀려갖고 1번, 2번인데
그러면 어디서 왔는지 길이 없어요?
알 길이 없는 게 아니라 수시로 <laughs> 여기 생겼다 여기 생겼다 그러면 어지럽지 뭐.
네.
<laughs> 그죠? 얘가 생기는 녀석은 계속 여기만 들락날락하고 있지. 얘도 들락날락하고 있지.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혹시나 만에 하나 힌트, 꼭 중요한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바이러스가 물집이 생겼을 때 물집 안에 바이러스균이 드글그래.
네. 네.
그 다음에 물집이 없어질 때 어떡하냐? 그 바이러스가 신경을 따라서 3차 신경이라고 그러고 여기 이제 이쪽이 따로 신경이 있어요.
네.
그 신경을 따라서 신경절 속에는 숨어 있어.
네.
그래서 내가 얘기 드리는 포인트는 하나. 여기에 물집이 생겼다. 여기에 물집이 생겼다. 그러면 파트너, 이쁜 사람하고 뽀뽀도 하지 말아야 돼. 왜냐?
네.
뽀뽀하는 순간 이 균이 넘어와.
옮겨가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꼬맹이들이 이쁘다 그래가지고 여기 물집 턱턱 지는데 꼬맹이 이쁘다고 뽀뽀해줬다? 그럼 꼬맹이는 벼락 맞아. 그래서 얘가 여기만 뽀뽀해주면 여기 생기겠지만 이마에다 뽀뽀해주면 이마에 생길 거고 도처에 생길 수가 있어. 그래서 이쁘다고 함부로 뽀뽀해주면 안 돼요.
네.
이런 거 생기신 분은 단 없을 땐 괜찮아. 그러니까 뽀뽀해줄 때는 항상 깨끗한 상태에서는 괜찮고,
원래 그 수포가 있는 게 터트리는 게 좋아요? 그냥 자연적으로 쪼그라들게 하는 게 좋아요?
터트리면 또 2차 세균 감염이 와요. 그래서 너무 크지 않으면은 놔두는 게 나아요. 근데 너무 크면은 터트리는 게 낫고, 근데 이제 크지 않고 작으면은 그냥 놔둬도 저절로 때 되면 약 쓰고 그러면 저절로 없어져요. 근데 왜 2차 세균이 그 가끔 보면 이제 그 음부포진에 이제 험하게 하고 온 분들이 있어요. 험하게. 그냥 그 얘기대로 이게 바이러스인 줄 잘 모르고 자꾸 이렇게 손대고 이러다 보니까 2차 세균 감염이 된 거야. 거기가 이제 허물고 고름까지 동반돼 갖고 아주 지저분한 상태로 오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만약에 음부에, 네, 성기에 물집 생기고 병원에 갔더니 음부 포진이에요. 그래서 약을 쓰셔야 됩니다. 그때 그 포진, 그게 이제 생긴 상태에서는 성관계를 가지시면 안 돼요. 성관계 있으면 파트너가, 아니지, 파트너가 옮겨가요.
터질 수도 있으니까. <laughs> 네. 옮겨가 버려요. 네네.
그럼 파트너는 괴롭죠. 근데 여기에 요 균이 참 재밌는 게, 이게 포인트가, 이게 한 번 생긴 모든 것들은 다 한 번 생기면 땡! 면 생겨서 끝나야 되는데, 요놈의 자식은 암만 치료약을 써도 얘가 사라지질 않아.
그러니까 한 번 걸리면, 네, 제발.
숨어있어. 계속 반복. 피곤할 때 주로 그런 때 자꾸 재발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귀찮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 안 걸리는 게 제일 좋고, 걸렸으면은 본인이 관리를 잘하는 게 중요하고, 왜냐하면 계속 항바이러스 제제를 쓰다 보면 약을 먹고 치료를 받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걸 기대하는 거죠. 면역성이 생기기를. 그래가지고 일단 생겼다 그러면 아까 얘기대로 병원을 빨리 갈 것. 그다음 둘째, 피곤하면 자주 생기니까 감이 와요. 아, 생긴다라는 신호가 와. 그럼 빨리 병원에 갈 것. 일단 물집이 생겼을 때는 파트너랑 관계를 갖지 말 것.
그러면 왜 생기는 거예요?
본인도 모르게 균이 들어온 거야.
네. 아, 그래요?
누군가가 이쁘다 그러는 바람에 여기도 생기는 거고.
아, 그러니까 자생적으로 생기는 게 아니라 이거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균인 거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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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근데 뭐 어디 보니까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뭐 이런 얘기 막 나오는데, 아, 그러니까 제가 면역력이 좋으면 걔가 있어도 증상이 없는 거고, 예.
그게 숨어있던 게 올라오는 거죠. 네, 그렇죠. 컨디션 좋으면. 그러니까 뭐 피곤하다든가. 여러분들 입술에 생기셨던 거를 경험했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렸을 때든 언젠가. 근데 최근에 안 생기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게 어느 순간인가 면역이 생긴 거예요. 근데 지금도 아, 나 계속 반복해 생겨. 그때 가만 보시면은 피곤할 때, 그럴 때 주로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 증상이 이게 수포 말고 뭐 다른 증상도 있어요?
아, 초기에는 조금 따끔거리거나 스물스물스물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 하여튼 그런 증상이 있어요.
네.
뭔가 간질간질하기도 하고 뭔가 좀 애매모호한 증상이 있어요. 그러다가 꾸룩 하루 지나면 거기 물집이 팍 생겨요. 그리고 통증도 물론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초기엔 통증이 심한데 자주 재발하다 보면 통증은 별로 없는 대신에 그런 전구 증상이 있어요. 그래서 자주 걸리시는 분들은 본인 느껴. 그래서 그거 느끼실 때 빨리빨리 달려오세요. 그래서 약을 먹으세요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그 병의 경과 시간이 짧아져요. 보통 이건 놔두면 어떻게 되냐?
놔두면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저절로 사라지기도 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약을 쓰고 그러면 초기에 약 쓰면 한 3일, 3, 4일 정도만 해도 정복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2차 세균 감염됐다든가 아까 그런 식으로 됐다 그러면 일주일 아니라 뭐 어떤 분들은 한 달까지도 그런 분들도 있어요.
요즘 진짜 자나깨나 바이러스 조심해야 되겠네요.
아, 인류가 아직 정복 못한 분야가 바이러스입니다.
네. 원장님 생각하시기에 바이러스 예방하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정리해 주시고. 네.
그거는 참 이게 바이러스 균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아까 얘기했대로 대장균 내지는 무슨 뭐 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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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균 이렇게 얘기하는 그 박테리아라는 거는 항생제 쓰면 되니까 우리가 큰 무리가 없어요. 근데 이 바이러스는 방법이 없어요. 결국은 바이러스는 이제 뭐 예방 수칙 해가지고 계속 나오잖아요.
네.
결국은 걸리신 분, 아까도 얘기했듯이 내가 물집이 생겼다. 그러면 상대편한테 옮기지 않도록 본인이 조심하는 게 예의죠, 예의.
그 개인 위생 철저 및 그 사회적 거리.
그렇죠. 남한테 배려. 내가 감기 걸렸다. 그렇죠. 내가 감기 걸렸다.
네.
감기 걸렸다. 그럼 어떻게 해요? 무리하게 옆에서 만나갖고 지금처럼 수다 떨고 이러면 상대편 꼬박 걸려. 이럴 땐 감기 걸렸다 그러면 마스크 쓰고 너 저얼
요즘은 네, 나를 위하고 아니면 이제 상대방을 위해서라도 진짜 조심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네.
네.
이런 거는 사실 다른 게 없어요. 균이거든요. 이 바이러스가 나한테 접근 안 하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눈에도 안 보이니까요. 네.
너무 작아. 이건 전자현미경으로 보이는 거거든. 그냥 현미경으로는 안 보여요. 세포, 아까 얘기했던 그 박테리아는 우리가 현미경, 고배율로 보이지만 이 바이러스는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걸리기 싫으면은 혼자 외딴 곳에서, 외딴 섬에서 혼자 살고 있으면 안 걸립니다. 그렇지만 일상생활하는 이상은 본인이 스스로 방어를 해야 될 거고, 만에 하나 내가 걸렸다. 그럼 내가 치료가 될 때까지는 남한테 대한 배려 차원에서 본인 꼼짝 말고 있어야 되고. 네. 바이러스 무섭습니다. 바이러스 정복하는 약이 나오는 순간 그 회사는, 그 제약회사는 대박이 터질 겁니다. 대박.
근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은데요. 이 바이러스도 계속 뭐 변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무슨 약 하나로 모든 바이러스를 잡는다?
그렇죠.
그럼 아마 사람까지 잡을 것 같은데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제 이번에 코로나 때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사람들 사이에 이 균이 들어와가지고 돌아다니다 보면은 균이 저절로 약화될 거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이 균이 균 자체가 들어와갖고 어떤 기전으로 하냐면 들어와가지고 초기 증상에는 뭐 춥고 떨리고 감기 증상이 있다가 어느 순간에 되면은 면역 반응이 세게 일어나요. 그 균을 잡기 위해서. 그 균하고 몸의 면역 반응하고 충돌이 빵 벌어집니다. 그 순간 증상이 확 올라가면서 잘못하면 이제 죽는 일까지 호흡, 폐세포랑 얘네 붙였다. 그 폐세포들이 전부 다 망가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호흡곤란으로 해서 죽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바이러스 입장에서는 숙주, 들어오는 인체를 숙주라고 얘기를 해요. 숙주가 죽는 게 반가운 게 아니야. 숙주가 죽는 순간 지도 죽어야 돼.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든가 같이 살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인간의 몸에 가서 살살 살 수 있도록 최적화를 이루는 작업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그래서 기생충이란 말이 있는 거네.
그쵸?
기생하는 세균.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네. 기생충이 뭐 벌레 기생충이지만 그런 개념도 있죠. 그래서 지금 그쪽에 그 방어, 우리나라는 이제 유입을 차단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됐지만 어떤 나라 그 북유럽이나 이런 나라에서는 그냥 아예 오픈해 버리자.
네.
그게 뭐냐면 국민들이 걸리면은 면역도 생길 거고 저절로 방어도 될 거고 얘들이 바이러스가 알아서 지들이 조정될 거다라고 판단해서 사회를 오픈했는데 결국은 뜻대로 안 됐죠. 그래가지고 북유럽 쪽에 일부 나라들이 엄청난 숫자가 사망자가 생기고 다시 또 문을 닫고 뭐 이런 일들이 생겼지 않았습니까? 아직은 이제 바이러스하고 타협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여러분, 시간과의 싸움이라고 하니까요. 개인 위생 철저히 하시고 그 다음에 사회적 거리 잘 유의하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뵙겠습니다.